안녕하십니까, 제일입니다. 오늘은 부평삼거리역 맛집 온누리 쭈꾸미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쭈삼 세트를 시켰는데요. 먼저 샐러드가 나와요. 신선한 야채, 그리고 오리엔탈 소스로 되어 있어서 상큼하더라고요. 샐러드가 나온 후 도토리 전을 주시는데요. 생각보다 양이 많고 약간 겉바속촉 이런 느낌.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은 남은 오리엔탈 소스를 살짝 찍어서 먹습니다. 그리고 그토록 먹고 싶던 쭈삼이 나왔어요. 쭈삼은 쭈꾸미와 삼겹살의 같은 용어. 반찬도 있고 묵사발도 있는데 진짜 시원하니 괜찮았어요. 본격적으로 철판 위에 쭈삼을 열심히 볶아 볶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쭈꾸미와 삼겹살은 다 익었는데요. 남은 야채들도 함께 익기 위해서 열심히 섞어주면 됩니다. 생각보다 빨리 익으니 집중하셔서 볶는 게 참 좋아요. 볶으면서 보니 점점 매콤한 냄새가 위로 솔솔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쭈꾸미를 주문할 때 매운맛을 선택할지 아니면 덜 매운맛을 선택할지 가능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끓여졌고요. 쭈꾸미 한 입, 그 다음에 매콤한 삼겹살 한 입, 마지막으로 야채랑 한 입 했는데 오, 진짜 맛있어요. 밸런스 짱이다. 쭈삼을 맛있게 먹고 난 후에는 볶음밥을 항상 함께 같이 먹어줘야 제맛. 세트 메뉴에 같이 있기 때문에 더 좋아요. 우동사리랑 볶음밥 둘 중 하나 선택인데 저희는 볶음밥을 선택했어요. 밥이랑 상추랑 김치를 같이 주셨고 남은 쭈꾸미에 열심히 비벼서 철판에 볶으면 됩니다. 제 숙련된 솜씨 한번 보시죠. 괜찮지 않나요? 아, 지금 봐도 진짜 침 고인다. 밤에 보면 완전 자극적. 볶음밥을 만들 땐 열심히 잘 볶아주는 게 최고입니다. 그 이후에 마지막에는 꾹꾹 눌러줘야 돼요. 그래 약간 살짝 타면서 열심히 긁어 먹을 수 있는 맛이 나거든요. 한 입 먹었는데 아, 밥이랑 양념이랑 제대로 밸런스가 되더라고요. 오늘도 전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든든하니 참 괜찮더라고요. 온누리 쭈꾸미 꼭 가보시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